할 말을 잃었어요. 양말만 <laughs> 신었어. 네, 미치겠네. <laughs> 궁금해서. 이런 친구들 나와요? 반갑습니다, 여러분. 하이라이트 레코즈라는 레이블에서 음악을 하고 있는 레디라고 합니다. 일 등 한 분한테 주는 거죠, 그거 다. 와, 이게 엄청나네요. 아, 쇼미보다 나아요? 그죠? 쇼미, 쇼미는 뭐, 셰브레 이런 거 주거든요. 뭐 모닝 이런 거. <laughs> 이제 래퍼분들 중에 잘 입는다. 제 기준입니다. 루피 씨. 루피. 제가 일 위인 걸로 하죠. 어, 도, 도, 도와주고 싶은 친구. 저희 회사의 조원우라고 <laughs> 정말로 도와주고 싶을 때가 가끔 있어서. 네. 어, 혁피 형은 이제 저는 도와줄 수 있는 그 선을 넘었다고 봐요. 나이도 있고. <laughs> 어, 일단 복근. 저는 점수를 주고 싶어요, 복근에. 늘린 건가? <laughs> 밑에 칸만 기네. 아, 늘리네. 아, 이렇게 다리를 늘려. 되게 사진이 이상해 보여요. 옷을 막 잘 입는다는 모르겠네. 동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정글북 스타일. 이 바지가 <laughs> 그 가게 앞에 풍선, 바람 풍선 있잖아요. 이렇게. 아, 아, 이렇게 입은 걸, 어? 이런 바닷가에서 봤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느낌이세요? <laughs> 귀신 잡으러 온 퇴마사의 느낌이. 어? 제가 어제부터 미생을 봤거든요? 신입사원 컨셉인가? 아, 큰일 났네. 좀 멋있는 사람 없어요? 멋있는 사람? 이 친구들 말고 더 있는 거죠? 어, 와, 이 친구 되겠네. 그러니까 사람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멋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이 친구한테는 있네요. 보이네요. 느껴져요. 제일 마음에 들어요, 지금까지. 아, 귀엽네요, 이 친구. 되게 자기 캐릭터에 맞게 옷을 잘 입는 것 같아요. 이 착장이 마음에 들어요. 아, 영상은 안 찍었었으면 <laughs> 더 좋았을걸. 아유, 가방 멋있다. 바지를 두 개를 입은 거죠, 이거. 이 친구 멋있네요. 기억하고 있어야지.
내가 제일 편할 때. 내가 제일 꾸몄을 때.
이 친구 나쁘지 않은데요? 신발을 안 신는 거죠? 아, 이 친구는 신발을 안 신는 게 포인트인가 봐요. 어, 여기도 봐봐. 여기 양말만 <laughs> 신었어. 내가 미치겠네? <laughs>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다. 자기한테 잘 어울리게 입는다. 아, 진짜 우리나라에 이 고등학생인 거죠, 다. 이 친구도 잘 입는데 패션 스타일의 완성은 이렇게 향까지 포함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는 향을 못 맡으니까 이상해요. 궁금해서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.